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인터넷에 정확하게 배송이 6주 걸린다는 내용을 보고 주문을 했습니다. 네, 뭐냐? 에어팟입니다. 에어팟. 네, 정확하게 진짜 정확하게 6주 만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니다. 6주가 정확하게 5월 15일이었는데, 자, 오늘이 5월 13일 토요일입니다. 5월 13일 토요일. 네, 정확하게 이틀 먼저 도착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받았는데, 자, 일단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어팟이 사기 전부터 워낙 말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가격이 비싸다, <clears throat> 음질이 좋다 안 좋다, 모양이 전동 칫솔 같다, 별의별 말들이 많았죠. 네. 그래도 또 성격상 써봐야 하기에. 네. 네. 똑같습니다. 항상 애플의 어떤 제품을 사도 똑같이 이렇게, 자, 매뉴얼 책자들과 요런 내용들이 들어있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건 치실입니까? 네. 네. 그리고 여기 케이블, 네, 케이블 들어있고, 네, 구성품 이게 답니다. 네, 이게 답니다. 네, 다고 케이블은 일단 나중에 쓸 때 하면 되니까 넣어두고요. 자, 요렇게 뜯고 나면 정말 깔끔합니다. 네. 네, 요렇게 있고요. 저도 먼저 받으신 분들의 리뷰를 봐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 폰이 있고요. 네. 자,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바로 뜨더라고요. 핸드폰 창에.
안 뜬다. 안, 오! 떴습니다. 네, 떴습니다. 떴고, 잠시만요. 네. 네. 이렇게 떴죠. 안 보이나? 네, 떴습니다. 그래서 연결 눌렀습니다. 와우, 연결됐습니다. 와우. 자, 여기 보시면 요 케이스의 배터리 잔량이 79%, 네, 에어팟 자체가 62% 남아있다고 뜨네요. 네, 그래서 완료 누르고요. 네, 네, 또 닫으면 바로 또 없어집니다. 네, 열면 뜨고, 네, 닫으면 없어지고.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열어서, 네, 이거 좀 신기합니다. 잠시만요. 이거 좀 떼볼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닫고, 와우, 꽂으니까 바로 소리가 나요. 네, 소리가 나고, 잠시만요. 네. 자, 이렇게 꽂고 있습니다. 네, 꽂아서, 자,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노래 일단, 잠시만요. 자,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보시면 지금 이 음악에, 자, 여기 잠깐 보고 계시면, 자, 하나를 빼보겠습니다. 멈추죠. 네, 이어폰을 빼면 인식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지금, 자, 보시면 여기 검정색 점이 보이죠? 여기도 보이죠? 앞쪽에 있는 거. 네, 여기 두 개가 아마 센서인 것 같아요. 센서라서, 자, 좀 꺼졌는데, 자, 다시 꽂아 보겠습니다. 다시 플레이 돼요. 네.
잠시만요. 네, 자, 이 에어팟이 음질 가지고 참 말이 많죠. 뭐 음질이 좋다 안 좋다, 뭐 돈이 얼만데 뭐 음질이 왜 이렇냐. 네, 자, 이 가격에, 자, 지금 국내 판매 가격이 21만 9천원이죠. 네, 21만 9천원에 이런 뭐 외장 케이스에 충전이 되는 외장 케이스에 <clears throat> 무선 이어폰에, 네, 그리고 여기를 툭툭 두 번 치면 또 시리가 연결되죠. 이런 기능이 들어있는 이어폰에 이 정도 음질이면 훌륭합니다. 네, 뭐 저도 <clears throat> 전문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뭐 이 차에서도 있는 시간이 많아서 차에서 하루 종일 또 음악을 듣고, 차에도 B&O 스피커가 달려 있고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서 듣고 있지만 또 뭐 집에서도 예전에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뭐 스피커, 예, 보스 거를 썼고, 네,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썼어요. 뭐 젠하이저도 써봤고, 또 예전에 뭐였죠? 뭐 여러 가지 제품들 많이 썼는데, 사실은 정말 하이엔드급으로 가시려면 이어폰, 헤드폰 금액 정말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네. 근데 이거는 음질이 좋자고 듣자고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전화를 쓸 수도 있고 핸드폰의 기능을 이용할 수도 있는 편의를 위해서 나온 이어폰이죠. 네. 음질을 따진다는 것 자체가 딴지죠, 사실. 딴지 거는 것밖에 안 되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두 곡 정도를 들었어요. 들었는데 분명히 보스 들을 때처럼 뭐 베이스가 풍부하다든지 뭐 음질의 해상도가 높아서 자잘한 소리까지 다 들린다든지 이러진 않아요, 분명히. 하지만 하지만 충분히 들을 만큼, 그리고 가격의 값어치를 할 정도의 기능과 음질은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 그런 말씀 많이 하더라고요. 사실 이 에어팟이 좋다 안 좋다 말씀하시는 분들 중에 안 쓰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네. 주변에 그랬어요, 사실. 예. 근데 충분히 지금 방금 저 개봉해서 방금 껴봤고 이제 들었는데 아직 많이는 사용 안 해봤지만 그냥 지금까지 들어왔던 거랑 달라서, 예, 만족스러워요. 예. 예. 그리고 자, 또 소리 나네요. 네. 아이고, 음악을 좀 줄이고. 자, 보세요. 자, 여기를 해야 되나? 네. 자, 두 번 쳐보겠습니다. 시리야, 보셨죠? 네. 두 번 치면 시리가 연결이 되고, 매뉴얼에 있는 것처럼 전화를 걸어달라든지, 네, 저는 차에서도 자주 쓰고 있기 때문에 전화를 건다든지, 다른 내용들, 음악을 들을 때는 볼륨을 올려달라든지, 네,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으시겠죠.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별 내용이 없고 저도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게 아니라서 사실은, 아, 네, 그게 있구나. 자, 이게 귀에 있는데 빠지면 어떡하냐? 쓰다가 다니시다가 빠지면 어떡하냐? 여러 가지 이 의문점들이 많았습니다. 자, 해보죠 뭐. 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대로 있습니다. <laughs> 그대로 있습니다. 뭘 그렇다니 다행이야. 예, 시리가 미쳤나 봅니다. 예, 그렇다니 다행이랍니다. 아, 꺼졌네. 놀래라. 네, 일단은 네, 간단하게 그냥 여기서 해본 걸로는, 예, 상당히 그냥 편해요. 귀에 꽂고 있는 것도 편하고 방금 보셨지만 빠지지도 않아요. 그냥 네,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따가 전화도 한번 써보겠지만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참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네, 제품이고 조금 더 써보고, 네, 달라진 점이나 또 특이사항이 있으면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